안녕하세요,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이연복 셰프님께서 아주 극찬을 받은 달걀 덮밥입니다. 저는 이연복 셰프님보다 살짝 디테일이 다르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재료가 조금씩 달라서요. 달걀 3개, 대파 듬뿍, 팽이버섯 조금 듬뿍 넣을 거예요. 여기는 알새우를 넣어야 되는데 새우가 너무 커요. 그럼 새우를 익히려다가 달걀이 망가질까봐 저는 소스에 넣으려고요. 이런 디테일이 조금 다르게 합니다. 구시다 넣어요. 저는. 없으시면 뭐 다른 조미료 다시다 넣으시면 훨씬 맛있습니다. 후추도 조금 넣을게요. 잘 섞어주시고 불로 갈게요. 기름이 너무 작으면 안 됩니다. 3개 정도. 팬은 충분히 달궈주시고요. 약불에 달걀. 뜨끈뜨끈한 밥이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솥밥에다가 맛있게 해놨어요. 약불에서 구워주시면서 시간이 좀 걸려요. 엄청 약불이거든요. 밥을 준비할게요. 저희는 사이좋게 둘이 먹으려고요. 준비해 놓고요. 오. 자, 됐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근데 저는 여기를 앞으로 안 할 거예요. 뒤집을 거예요. 이제 다 됐고요. 여기다 이제 소스를 만들 거예요. 이거를 위로 할게요. 이따 보여드릴게. 소스 만들게요. 물 250 정도. 완두콩 먼저 넣어주세요. 새우 넣기 전에 완두콩을 먼저 살짝 익혀요. 맛술 맑은 거부터 할게요. 2개. 소금 진짜 넣는 둥 마는 둥. 새우는 너무 익히면 딱딱해져요. 그러니까 완두콩이 거의 익었을 때 새우를 넣어줄게요. 지금 양념하기 전에 전분물부터 준비해야 되거든요. 전분 한 스푼에 물 2스푼 넣고 잘 개 놓을게요. 이렇게 잘 개 놓으신 후에 양념할게요.
맛간장이나 진간장 한 스푼, 굴소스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적당히 짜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셔야 돼. 안 그러면 뭉쳐. 잘 저어주세요. 살짝 싱거워요. 그러면 구시다 좀 넣을게요. 저는 후추도 좀 넣어요. 다 끝났어요. 맛있겠죠. 이연복 셰프님 거보다 비주얼은 훨씬 좋아요. 왜 그러냐면 <laughs> 새우를 디테일이 보이잖아, 새우가. 오케이? 한번 맛보겠습니다. 맛있겠죠? 보나마나 맛있습니다. 우, 새우도 하나 좀 이따 먹을게요. 황 대장님 엄청 좋아하시겠어요. 이거야말로 웃음이 나오는 맛. <laughs> 진짜예요. 정말 맛있습니다. 와, 꼭 만드세요. 아셨죠? 건강하시고요. <laughs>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